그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1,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 정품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아치가 있어서 이래서 워킹화라고 하는구나. 너무 편한데요? 운동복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청바지에 입어도 전혀 나쁘지 않은 디자인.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나이키 모티바 고어텍스 운동화 들고 왔는데요. 워킹화인데 이게 실용적이면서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잘 빠진 나이키 운동화거든요. 지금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제 워킹화라고 하면 정말 걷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 운동 목적으로 이 워킹화를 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약간 깔끔하죠? 이제 이게 색상이 다양한데 이번에 선택한 색상은 구아바 아이스라고 약간 베이지 톤도 돌면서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약간 톤 다운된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제가 240, 45 중간 사이즈인데 후기를 보니까 한 사이즈 up하라는 내용이 있어서 245를 주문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딱 맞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사시게 되면 한 사이즈 up하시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이 신발은 여기 보시다시피 고어텍스예요. 고어텍스라는 것은 방수나 방풍 이런 기능이 골고루 잘 갖춰져 있어서 보통 등산복에 고어텍스 재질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에 신어도 양말이 젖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시면 알겠지만 쿠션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신어봐야 알겠는데 아까 잠깐 신었을 때에는 굉장히 푹신했거든요. 여기 바닥 밑창을 보시면 그루브 기술로서 걷거나 우리가 뛰었을 때 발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어서 비가 올 때 신어도 전혀 무리가 안 되겠죠. 이게 워킹화가 맞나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잘 되어 있어서 어떤 옷에도 잘 소화할 수 있는 기본적인 디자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현재 인터넷 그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1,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 정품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그 내용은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신어보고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착용해 봤는데요. 와, 정말 가볍고요. 쿠션감이 정말 좋아서 약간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바닥이 정말 편해요. 이 앞쪽으로는 여기는 되게 넉넉하거든요. 그런데 이쪽 아치 부분은 꽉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이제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요. 이 원피스에 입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고 운동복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청바지에 입어도 전혀 나쁘지 않은 디자인? 굉장히 좋은데요.
아치가 있어서 이래서 워킹화라고 하는구나. 너무 편한데요? 이게 제가 블랙이랑 이거랑 고민을 했는데 이 색깔 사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장시간 착용을 해봤는데요. 발바닥에 무리가 없고 우선 너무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나 아니면 장시간에 이제 많이 걸으시는 분들은 나이키 모티바 고어텍스 추천하고 싶거든요. 이 똑같은 거 블랙을 하나 더 사려고요. 가성비도 있고 디자인도 괜찮고 또 다양한 기능성을 갖춘 이 나이키 모티바 고어텍스 워킹화 구입하셔서 한번 여러분도 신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